주산천하 셀리버리 원더풀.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좋습니다. 셀리버리 저점을 찍었다. 뭐 얻어 걸렸지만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좋았죠, 좋았죠. 우리 다 살아나야 돼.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땅굴 속에서 헤매었던 그런 어떤 상황에서 고구마가, 양봉 고구마가 솟아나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측면으로 나와주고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다 잘 나가야 돼. 잘 나가야지. 못 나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못 나가고자 하는 사람이 어딨어. 다 잘 나가야지. 그쵸? 그렇게 해서 자, 중요한 것은 자, 보면 자, 큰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근데 보면 요즘에 되게 웃긴 게 보면 마이클 마커슨이라는 사람이 5% 이상 베팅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보면 다른 형은 또 어떻게 보면 1% 이상의 리스크를 떠안지 말라. 좀 이런 부분이 좀 약간 이해가 안 갑니다. 보면. 이해가 되는 날이 오겠죠, 보면. 얘들아, 셀리버리 주가에 있어서 정말 어떤 엄청난, 형들아, 요거 패턴하고 좀 약간 비슷한데, 주가의 하락의 어떤 쏟아짐. 하지만 이런 어떤 구간에서 저가를 찍고 저가에 대한 그런 어떤 부분. 자, 요런 어떤 부분에서 저점 찍고 다시 한번 터닝해주는, 다시 한번 터닝해주면서 나이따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셀리버리 그다음 너무 힘들었어. 자, 이런 어떤 상황에서 자, 세력 애들이 얘네들이 요즘에 좋은 일 있는 것 같네 보니까. 이거 패턴 좋아 이거. 이런 어떤 가격선에 대한 부분에서 패턴 다시 한번 여기 라인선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에서 이 재반등에 대한 부분, 자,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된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월봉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어떤 가격선에 대한 부분은 역시나 트레이더 형들이 여기에서 싹 들어오잖아. 보면 이 트레이더 형들이 초기 좋은 형들은 이런 거를 밑단에서 잡아, 형들아. 이거 밑단에서 보면 이런 어떤 밑단에서 딱 잡는 이런 거를 좀 초기 좋아야 됩니다. 보면 이거 봐, 여기 밑단에서 이게 뭐 이런 어떤 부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터닝하면서 상반선에 대한 부분, 상방선에 대한 부분 상방으로 해서 이렇게 좀 될 것 같은데요. 더욱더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형들아. 셀리버리에 대한 부분. 또 뭐 이슈가 나오면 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좋은 재료가 좋은데 뭐 그렇게 좀 나와줄 수 있는 측면은 분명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미국 인도 임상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전율이 오는 그런 어떤 측면이 되겠죠, 보면. 전율이 왔어, 전율이. 좋습니다. 좋고요. 정말 어떤 우리가 큰 그림을 항상 그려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면. 자, 그렇게 해서 형들아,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우리 형들 다 잘 돼야 돼, 보면. 다 성공해야 돼, 보면. 자, 리스크를 생각하기 가장 좋은 때는 시작하기 전이다. 제가 그 위대한 트레이더를 많이 공부했지만 이 그 트레이더도 형들아 거의 얘기가 거의 비등비등해. 똑같은 공동 분모가 똑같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마이클 마커슨도 그대로 얘기했어요. 마이클 마커슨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떤 손절가와 어떤 목표가를 정하기 가장 좋을 때가 진입하기 전이다. 왜? 진입하고 난 다음에 마음이 막 심장이 바운스 해갖고 제대로 된 어떤 판단을 내기가 힘든다는 겁니다. 이게 몰입하니까 내가 갖고 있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거랑 내가 갖고 있지 못한 거랑 천지 차이잖아 보면. 안 그래요? 그런 어떤 부분, 그런 어떤 점, 이런 어떤 점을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항상 형들아, 이게 저는 이게 따고 있는 포지션은 오래 길고 가는 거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따고 있는 포지션은 오래 길고 가는 거, 그리고 읽고 있는 포지션은 빨리 손절하라. 이런 어떤 부분 형들아. 그렇게 해서 좀 요런 어떤 부분에서 좀 여유 있게 형들아, 뭐 시장에 있어서는 좀 그 여유 있게 좀 그 터닝하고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특히나 코스닥에 있어서 터닝을 해줬잖아 보면. 이럴 때는 존버에 대한 부분이, 야 이거 불기둥 잘 나온다. 야 이거 천스닥 다시 넘어가겠는데 형들아.
그러니까 이런 어떤 조절에 대한 부분을 조절을 좀 잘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좀 많이 남아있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런 어떤 구간에서 얘들아, 요런 어떤 구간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 터닝에 대한 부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시장이 완전 브레이크 걸렸죠, 보면. 그런데 뭐 셀리버리가 가만히 있겠냐고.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자, 세력형들아 좀 움직여줘라 좀 제발 좀. 자, 그렇게 해서 코로나 면역치료제 인도 당국에 임상 신청을 했었던, 이거 아무나 신청하냐 형들아? 내가 신청하면 임상 신청하면 안 받아줘. 황소가 신청하면 형들아. 그렇게 해서 자, 대웅이 형이 얘기한 과도한 면역 반응을 조절하면서 면역세포의 사멸을 방지해 바이러스 퇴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면역치료제 개발을 이렇게 목표로 하고 있고, 결국에는 2주 전에 글로벌 임상의 대행업체 CRO의 코방스에 자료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코방스와 합의해서 미국의 FDA 사전협의 진행하면서 미국에서 온 모든 데이터를 인도 당국에 보내는 임상 신청의 계획을 이렇게 짜고 있다. 그런 점을 좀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측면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죠. 그런 어떤 상황에서 셀리버리는 바닥권이야 보면, 바닥권은 맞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가에 있어서 형들아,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 터졌고 눌려줬던 이런 어떤 상황에서 형들아, 20주선에서 지켜주다가 여기서 눌려주고 있지만 여기서 순매수세에 대한 부분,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많이 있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순매수세는 무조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상단선과 이런 어떤 상단선 이렇게 해서 랠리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일봉에 대한 부분 200일선에서 이런 어떤 지지라인과 지지라인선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에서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다. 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가격선에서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형들아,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해야 되겠죠, 보면. 이거 좋아지겠는데 보니까 얘네들이 하단선에서 그래서 셀리버리가 반등 나올 때는 또 엄청나게 불기둥 막 나왔어 보면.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형들아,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좀 셀리버리에 대해서 이렇게 좀 생각을 가진다면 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들은 반드시 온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형들아. 항상 힘내세요. 파이팅입니다, 형들아. 그렇게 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